안녕하십니까. 성현으로 가는 길입니다. 나태주 시인의 행복이라는 글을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저녁 때 돌아갈 집이 있다는 것, 힘들 때 마음속으로 생각할 사람이 있다는 것, 외로울 때 혼자 부를 노래가 있다는 것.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는 마음속으로 흥얼거리는 노래가 꼭 있으시겠죠. 오늘도 흥얼거리는 그런 하루가 되시길 바라고요. 오늘도 동양문화연구소 소장님이신 최성종 선생님 오셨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지난 시간에 평화적 민족 통일론으로 이제 시작이 됐잖아요.
네,
네, 그래서 오늘은 통일의 시기로 지난 시간에 이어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 통일 문제를 지금 우리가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소중한 의견이 있으시면 저희 방송국으로 보내주세요. 그러면 생각을 같이 나누는 그런 시간도 의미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오늘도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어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저도 사회자의 마음과 공감합니다.
네. 네. <laughs>
왜냐하면 통일이라는 것은 한두 사람의 그 뜻 갖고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여러 공론이 하나로 합해질 때 그 목적을 달성하고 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여러분들이 항상 깊이 이 저희 방송을 들으시고 뜻을 같이 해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네, 네. 네. 네, 네.
통일의 시기를 선택하는 것은 매우 중요한 일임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불행하게도 우리의 선인들은 광복을 민족 해방의 기회로 활용하지 못했을 뿐만 아니라 통일의 기회도 슬기롭게 간파하지 못하고 무모하게 6.25라는 전쟁을 일으킴으로써 돌이킬 수 없는 민족의 비극을 낳게 되었고 서로 괴뢰라고 비방하면서 스스로의 반성은 저버린 채 심지어 통일 문제를 집권자의 정권 연장의 도구로 악용하고 있는 실정이었습니다. 이제라도 심각한 분단 상태에 있는 우리의 통일 문제는 지극히 어렵고 복잡한 과제가 되었으니 다시는 이러한 어리석은 과오를 범하지 않기 위하여 적절한 시기를 선택할 줄 아는 슬기가 필요하고 또 대내외적으로 분위기를 조성하는 노력이 절실히 요구됩니다. 통일의 시기는 모름지기 통일 역량을 충분히 확보한 시점과 일치하는 법입니다. 민족 내부 통일 역량이 없는 외부 세력에 의한 통일은 또 다른 종속을 벗어나기 어렵게 된다. 따라서 가장 성공적인 통일을 성취하기 위해서는 남북이 각각 충분한 통일의 역량을 갖춘 다음에 통일 과업을 착수하는 것이 순서라고 보는 것입니다. 자주 민주 평화 통일이 가장 이상적인 길이요, 상호 교류를 통한 평화 공존이 차선책이요, 공격 전쟁에 의한 무력 통일이 최후 수단인 것입니다. 자주 민주적으로 평화 통일을 실현하기 위해서는 남북 민족의 통일 역량을 충분히 갖추어야 할 것이고, 상호 교류를 통한 평화 공존을 위해서는 남북의 정치 역량을 충분히 길러야 할 것이며, 공격 전쟁에 의한 무력 통일을 다음 위해서는 일방의 우월한 전쟁 수행 능력 확보와 아울러 정당한 대의 명분을 뚜렷이 해야 할 것입니다. 통일 역량이 없는 평화 통일은 분단의 상처를 말끔히 치유하지 못함으로써 통일을 진보적 발전으로 전개시킬 수 없고, 정치 역량이 없는 평화 공존은 갈등과 마찰만 증폭시켜서 문제를 더욱 복잡하게 만들어 새로운 발전의 계기로 전화시킬 수 없으며, 우월한 전쟁 역량이 없는 무력 통일은 귀중한 국력만 소모시켜 쌍방이 함께 멸망하는 위기로 전락하여 불행의 역사를 자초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통일의 시기는 각각 그 목표를 충실히 달성할 수 있는 힘의 축적을 전제로 결정될 것이며, 과거 우리들이 밟았던 비극적인 전철을 되풀이하지 않고 새 시대의 밝은 미래를 기약할 수 있을 것입니다.
네. 그 북한의 김정은이가 지금 나이가 젊잖아요, 선생님.
예, 예,
그래서 젊은 사람으로 이렇게 이어지면서 우리 남한에서는 많은 생각들을 하지 않으셨나요, 어르신들께서? 젊은 사고로 뭔가 진짜 통일이 될 것이다. 또 외국에서 공부를 했던 사람이고 해서 그런 쪽으로 많이 이야기가 좀 있지 않으셨나 싶어요.
예.
근데 그 시기쯤 선생님은 어떻게 생각하고 계셨어요?
그런데 내가 볼 때는 우리 선생님이나 저나, 나는 선생님의 공부를 했기 때문에 사상과 이념이 똑같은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 민족애라는 그런 큰 원리를 깨닫지 못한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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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큰 원리. 그러니까 이 사람이라는 게 공과 사가 있지 않습니까?
네.
사사로운 건 욕심이죠.
네.
공은 더불어 함께 사는 것이고.
네, 네.
그러니까 우리가 학문을 할 때도 자연, 인문, 사회가 있는데
네.
이 자연, 사회 공부만 하고 인문학을 제대로 못한 것 같아요.
네. 음.
왜냐하면 요즘 이 인문학이 빠져버리면은 그 기술 능력만 발달시키지 그 사람의 본성인 그 사랑과 정의와 예절과 지혜와 믿음, 이것이 결여되거든요.
네. 음. 네.
그러니까 서로 자기 것만 좋다고 추구하려고 욕심만 부리는 거죠.
네.
그러다 보니까 자기가 명예를 위해서 그 정권이나 잡으려고 그러고 뭐 어디 좋은 자리나 잡으려고 그러고 상대방은 그냥 무시해버리고, 예.
음. 음.
그 우리 유학에는 공존 공생하는 그 더불어 사는 원리잖아요. 그 만물이 우리 인간뿐만 아니라
그렇죠. 네. 네, 네.
이 천지 자연의 모든 이치가 그 하늘이 어느 것을 미워하고 어느 것을 도와주고 살아가고 그런 거 아니잖아요.
그럼요.
그와 마찬가지로 그와 같은 인문과학을 예, 좀 깊이 연구하면은 더불어 사는 지혜를 얻을 수가 있는데 요즘 그 공자님 말씀을 전혀 외면해버리기 때문에 <laughs> 이러한 현실이 벌어지는가 벌어지지 않는가 생각이 됩니다.
음. 네. 물론 우리 기본 그 유교적인 그런 교육의 부재일 수도 있고 앞으로 시대가 그냥 정말 급속도로 변하고 있잖아요.
예,
변하고 있으면서 사람의 인지, 그 사람의 인지상정이라는 그런 거는 지금 다 뒤로 지금 물러져 나는 것 같고, 아, 저는 그 시기쯤에서 어떤 생각을 했냐면, 아, 그 세습이라는 게 참 무섭구나라는 생각이 네, 들었고, 하지만 또 외국에 가서 공부를 했던 사람이고, 또 젊은 사람이 이 정권을 모든 것을 다 장악하고 있었잖아요.
예, 무섭죠.
그래서 전쟁보다는 이 통일이 좀 앞당겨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시간이 가면 갈수록 더 골이 깊어지고 있는 이런 또 주변국하고의 그런 유대관계라든가 이런 것들이 점점 어렵게 돼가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요즘 들어서 지금
이제 우리 유학에는 이런 말 있잖아요.
네,
상탁하 부정이라고.
네, 네.
운물이
맑아야, 네,
탁하면 밑에가 맑아질 수가 없잖아요.
그럼요.
위에 윗물이 맑아야 아랫물이 맑아지는데.
맑아야, 네, 네.
그래서 무슨 말이냐 하면 요즘 영향력이 강대국에 있잖아요, 지금.
네.
근데 강대국들이 서로 자기네들의 이익만 추구하려고 서로 전쟁 물자를 대주고 있잖아요.
음, 음. 네, 네.
그럴 것이 아니라 제가 생각에는 전쟁을 일으키고 있는 장본인들 두 사람을 딱 불러다 놓고 화해를 시켜서 같이 공생공경하자, 한 발씩 물러나서 양보를 해가지고 평화적인 이렇게 제가 지금 그 방송하고 있는 이런 자료를 충분히 고취시켜서 양보를 해야만이 가능하지, 서로 부추기면 이쪽에서 전쟁 물자 만들면 저쪽 가만히 있겠습니까?
<laughs> 네. 음. <laughs> 네. 음. 네. 그렇죠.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항상 서로 이기려고 제압하려고 노력한 거 아닙니까?
네, 네. 음.
그러다 보면 양쪽이 다 손해보는 건 사실이잖아요. 예, 그걸 왜 모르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그렇죠. 글쎄요. 세계 평화 통일이라는 게 그렇게 쉽지는 않겠지만,
예. 그래서 강대국들이 먼저
음.
스스로 이 통일 문제를 깊이 이 자료를 가지고 평화적 통일 그 원칙을 가지고 이렇게 좀 천천히 준비해 가지고 완전하게 평화 통일을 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음. 네, 네. 네, 네. 저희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서도 이 시간을 같이 하시면서 이 자료가 필요하시면 방송국으로 연락을 해주세요. 그럼 보내드리겠습니다.
예.
저희가 더 제본을 떠서라도 준비를 하고 있다가 원하시면 또 보내드리는 그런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네.
그래서 모든 그 좋은 것은 나누어서 봐야죠.
네, 네, 네,
공유를 해야 되니까. 예. 그래서 준비가 없는 일은 잘 될 수 없고 우연한 일에는 반드시 탈이 생기는 법입니다. 그래서 진정으로 통일에 대한 준비가 철저하고 통일의 힘을 튼튼하게 조성한다면 통일의 시기는 그 가운데서 찾을 수 있을 것으로 봅니다.
네.
그 시기에 집착할 필요는 없을 것입니다.
음,
하물며 한 결에는 5,000년의 단일민족의 혈통을 지금도 가지고 있으며 우리나라는 1,000년이라는 통일 국가의 역사를 지녀왔습니다. 현재 남북의 이념과 체제의 차이가 있고 군사와 외교의 다툼이 있으나 쌍방이 서로 통일의 준비에 가지고 있는 역량을 다 하고 통일의 시기에 연연하지 아니한다면 오히려 빠른 기간 내에 원숙한 통일을 맞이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네,
분분한 논의가 많은 떠들썩한 통일보다는 저절로 자연스럽게 이룩되는 평화 통일을 기대한다면 민족 내부의 이념과 체제의 차이를 자체적으로 융화하는 새로운 사상과 체제를 개발하는 데 공동 노력하고 국가 외교의 모순인 군사 외교적 편파성을 극복하고 주체적으로 문호를 개방하여 인류 사회와 화평한 관계를 수립하는 데 상호 협조하는 서로의 준비 과정이 앞서야 할 것입니다.
네,
그러므로 남북이 서로 의구심을 해소하고 신뢰를 회복할 수 있도록 스스로 먼저 실행하는 통일 준비 과정이 없이 갑작스럽게 통일의 시기를 정하고 그 열기를 불러일으키는 것은 한갓 허황되게 국민을 현혹하여 사태의 본질을 흐리게 함으로써 문제의 책임을 근본적으로 해결할 수 없게 하는 위험한 방법인 것입니다.
이제 막연한 기대감이나 희생적 영웅심으로 통일을 보장하기에는 이미 60여 년이 지난 지금 때가 너무 늦었다고 느끼고 있는데, 아마도 갑작스런 통일은 졸속한 결과를 낳을 확률이 아주 높다고 보는 것입니다. 여기서 조금 전에 60년이라고 그랬죠.
네.
그리고 이 글을 쓰신 지가 한 10년이 경과되었어요.
10년. 네, 네.
그럼으로써 그때 당시에 말씀해 놓은 자료이기 때문에 이렇게 읽었습니다.
네, 네. 네.
민족은 영원하고 나라는 신성하다. 영원하고 신성함을 결집하여 통일을 추진하는 작업은 지극히 엄숙하고 숭고한 일이므로 철저하고 완벽한 준비를 갖출 때까지는 부단히 통일의 역량을 기르는 것이 중요할 것입니다. 만일 무모하게 나서는 것을 열렬히 애국심이나 뜨거운 동포애로 여긴다면 이것은 진정 남북 전체 민족의 생명과 재산을 소중하게 여기지 않고 남북 쌍방의 노력과 업적을 귀중히 여기지 않는 발상이라고 할 것입니다. 그동안 우리 민족은 고난의 역경 속에 시달린 삶이었으니 더 이상의 고난은 이제 되풀이되어서는 안 되며, 또 나라는 비록 남북으로 나뉘어져 있지만 역사상 일찍이 유례없는 발전과 번영을 성취하였으니 다시 파괴하거나 정체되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이제는 지금의 안정을 지속적으로 유지하고 더 큰 국가 발전을 계속 추구해야 할 것입니다. 따라서 이제는 통일이라는 목표를 지나치게 확대하여 국가 민족의 번영이라는 삶의 목적을 너무 축소하는 것을 크게 경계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한 결의가 나누어졌으면 반드시 결합하는 것은 필연적인 귀결이요, 한 나라가 분열되었으면 기필코 통일되는 것은 지상명제일 것입니다. 슬기로운 지혜를 개발하고 손쉬운 길을 찾지 아니하고 한갓 시간만을 헤아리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일 것입니다.
그러므로 통일은 민족 웅비의 힘을 발휘하는 절호의 기회인데 어찌 지난날의 감상만을 앞세울 것이며 통일은 국가 발전의 새 역사를 재창조하는 긴요한 관건이거늘 어찌 무모한 논리를 전개할 것인가. 우리가 완벽한 준비를 통하여 나라를 통일하는 날 국가 민족의 현실적 모순을 극복할 수 있고 나아가 세계의 제반 모순도 완전히 해소시켜 민족의 광영, 영광과 인류의 광명이 수반되는 새 질서를 창출하는 위대한 길을 찾아야 할 것입니다. 따라서 통일의 시기는 우리 민족의 노력하는 정도에 따라서 앞당겨질 수도 있고 늦춰질 수도 있으나 우리는 조속히 통일을 완수함으로써 대립과 갈등의 민족적 비극을 마감하고 다가올 희망찬 미래를 향한 민족 발전의 획기적인 새 역사 건설의 기회로 삼아야 할 것입니다.
네.
예, 그런데 이 사람은 만물의 영장이잖아요.
네.
만물의 영장이면은 그 사람이 전부 마음에서 무슨 일이든 다 결정이 되잖아요.
네.
그런데 마음 하나 공부를 하면은, 예, 제가 생각할 때 우리 유학에서 마음 하나 공부를 하면은 세상 만사 만물이 전부 공생공영하는 이런 평화로운 세계를 유지할 수 있을 텐데 그 마음 하나 욕심 때문에 이러한 그 전쟁과 무력, 그러니까 권력욕, 그 모든 욕심 때문에 이루어지는 게 아닙니까 이게.
음. 네. 음. 네. 음. <laughs> 네. 네, 네.
욕심 때문에 또 죽기도 하고, 이런 정말로 화를 당해서 멸문지화를 당할 수도 있고 그러는데 그 마음 하나 다스리기가 그렇게 어렵기는 좀 어려운데 우리 유학만 제대로 하면 어렵지 않습니다.
음. 음. 네.
그래서
그것도 선생님 어려운 말씀이신 것 같아요. 음. <laughs>
그런데 우리 그 유학에는 제가 누누이 말씀드립니다마는 지금으로부터 한 5,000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면은 요, 순, 우, 당, 문, 무, 주공, 공자, 맹자, 정자, 주자로 해서 우리나라 18현이 그 이어져 도통을 이어왔지 않습니까?
네. 네. 내려왔죠. 네, 네.
그런데 그 하늘에서 세상을 다스리는 그 바른 길, 그것이 바로 도지 않습니까?
음. 그렇죠.
그것만 통하면은 이 세상을 덕으로 다스리면은 모든 것이 다 해결이 될 텐데, 그런 공부는 하지 않고 이게 지금 우리나라가 그 종교 백화점이라고 그래요.
음. 네. 종교백화점이요?
종교 백화점.
새로운 신조어네요.
이게 받을 것은 받고 버릴 것은 버려야 되는데 모든 것을 다 받아가지고 이렇게 사회가 이거 혼란은 이 지경이 됐거든요.
<laughs> 네. 음. 음.
그래서 이 하늘이 세상을 다스리는 그 원리만 알면은 간단할 텐데 그 원리를 제대로 공부를 않기 때문에 아마 이런 어려운 일이 벌어지지 않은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네, 이 세계 어느 곳이든 사람이 살아가는 그 위치는 다 똑같잖아요. 똑같은데 배우고 안 배우고, 물론 그것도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끊임없이 인간이 사람이 되기 위해선 끊임없이 배워야 된다 하지만 우리 인생사 자체가 한 치 앞을 알 수 없는 것이 우리 인생사잖아요. 그렇게
한치 앞을 못 본 것이 아니라 이 성인의 공부를 하면은 천리 만리를 내다보는 그 명안이 생겨요.
네. 네.
밝은 안목이 생긴다고요.
음,
그렇기 때문에 그런 학문을 해야 된다 이 말씀이에요 지금.
음. 근데 우리 선생님만 지금 계속 이렇게 학문을 펼치고 계시는, 저도 옆에 선생님 보면 아, 참 답답하다. 답답하고 언제 뭐 가랑비에 옷 젖듯이 그렇게 해서 자꾸 지금 우리 유학사상이 펼쳐지면서 그렇게 가기에는 시간적으로 너무 오래 걸릴 것 같고 이런 생각이, 그러니까 마음이 조급해지는 거죠. 그러니까는 지금 70년 전에 선생님이 글을 쓰신 거잖아요. 10년 전에 쓰신 거잖아요.
예.
우리는 70년 전에 그런 전쟁으로 인해서 서로 남북이 이제 갈라진 이 상황인데, 세계 경제학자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대한민국이라는 나라는 어떤 이야기로도 설명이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 경제대국이 된 우리나라를 보면서 참 그런 거 보면 우리나라의 민족성 이런 것들은 대단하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생각이 드는데 이게 와 진짜 통일이 되기까지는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릴 것 같고, 그러니까 지금 저 같아도 뭐 통일이 꼭 돼야 되나? 그러니까 70년이 되고 보니까 그 시대에 정말 막 안타깝게 생각하셨던 그분들은 이제 저 세상으로 많이 가고 계시고 지금 얼마 남지 않으신 것 같아요. 저도 알기에는. 그래서 굳이 이 세계 평화 통일은 돼야 되지만 남북이 가까워지기에는 참 길이 멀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오늘 선생님의 말씀을 참 많은 생각을 하게 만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오늘 이 시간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선생님.
네, 벌써 시간이 다 됐습니까?
네. 네, 네.
예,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선생님이 열정적으로 하셨다는 얘기죠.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이제 통일의 원칙으로 시작을 해주시면 또 다음 시간에 여러분들과 함께 또 고민해보는 그런 시간이면서 같이 하겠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